네, 안녕하세요, 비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 사냥꾼의 행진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꾼의 행진로로 가기 위해서 골수에서 감옥에 있는 그 의자 여기서 시작을 할 거예요. 이제 저번에 제가 대시를 배우지 않으면 이제 힘들다고 했던 그 장소로 갈 겁니다. 이제 우리는 대시도 배우고 활공도 배우고 왔죠. 이렇게 활공까지 배워야 이제 거기 사냥꾼의 행진로에 있는 보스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저번 시간에 머나먼 평-, 들판인가요? 저길 갔다 온 거고, 자, 여기서 시작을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참고로 묵주가 최소 백삼십 개에서 최대 오백삼십 개까지 이제 들고 가면 좋은데, 가는 길에 묵주를 잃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거기 쫄구간이 빡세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도 제작자한테서 살 수 있는 걸 다 사면은 이제 백삼십 개가 필요해서 이제 최소 백삼십 개 정도 들고 가야 됩니다. 이 쫄이 대시가 없으면 좀 빡세거든요. 대시가 없으면 요런 거를 좀 피하기가 빡셉니다. 제가 얘를 대시 없이 잡을, 잡아봤는데 처, 그 일 회차 때 얘는 그냥 보스인 줄 알았어요. 근데 잡고 나니까 얘가 보스가 아니더라고. 그냥 정예 몬스터 같은 느낌이라 보스가 아니라, 보스도 아닌데 얘 잡고 좋아했던 기억이 있네요. 보스 아닙니다. 음, 그냥 잡졸이에요, 잡졸. 자, 이제 파쿠르 요게 좀 빡세거든요. 여기도 파쿠르도 빡세고 쫄구간도 좀 빡셉니다. 이런 애들 다 잡으면서 가야 인간하면 안전하게 파쿠르를 할 수가 있긴 하거든요. 뭐 무시를 해도 상관은 없는데, 아! 자, 요렇게 여기서 위로, 아! <laughs> 자, 여기 좀 열받죠? <laughs> 자, 아니, 자, 천천히 좀 할게요. 나 지금 너무 빠, 너무 급해 지금. 급하면 안 돼. 좋아요. 여기서 위로 다시 쫄자가지고, 자, 됐고 여기 위로 갈 겁니다. 위로 먼저 갈게요. 여기서 벼룩을 구출할 수가 있거든요. 자, 얘를 구출하면은 소원이 갱신돼요. 벼룩 다섯 마리를 구했기 때문에. 근데 이 퀘스트를 완료를 하게 되면 이제 다음 지역 회색 평야? 회색 황야? 이제 거기로 갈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보스가 하나 사라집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냥 보스전은 다 하는 걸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엔간하면은 퀘스트 완료는 그 보스를 잡고 나서 이제 하는 거 추천드리고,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릴 거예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서 여기 왼쪽 위에 묵주 있으니까 이거 털어 갑시다. 얘 잡는 건 좀 연습을 해야 돼요. 저번 시간에도 말했지만. 됐고. 아, 실수. 일단 뭐 쫄부터 잡을게요. 여기도 쫄 있고. 다시 올라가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넘어오면은 여기에 묵주 목걸이 있습니다. 얻어주고. 그래서 엔간하면은 가는 길에 백삼십 개 정도는 이 근사치는 채울 수 있거든요. 이거 함정이니까 조심. 그 다음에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자, 여기가 중요한데 여기서 쫄웨이브가 나오거든요. 자, 얘한테 안 맞는 게 중요해요. 자, 한 대 맞아버렸네. 어, 또 맞아버렸네. 그냥 회복하고.
자, 이러면 이제 샤크라가 나올 거예요. 이거 잡아야 나오나, 샤크라. 샤크라가 안 나오는구나. 머나먼 들판에 갔다 오면 샤크라가 안 나오나 봐요. 원래 샤크라가 여기서 나오거든요. 음, 혼자 잘 잡아야겠네요. 여기 좀 빡셉니다. 어우, 이거 좀 위험한데. 야, 샤크라 없이 이걸 잡아야 돼? 좀 빡세네요. 오케이. 만약에 여길 먼저 왔다면 그 지도 제작자가 여기서 싸움을 도와주거든요. 근데 머나먼 들판을 먼저 갔다 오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나봐요. 근데 사실 머나먼 들판 먼저 갔다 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되게 빡세다 여기. 자, 이렇게 잡아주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얘네들은 무시해도 돼요. 무시하고 그냥 지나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이렇게 가면은 뭐 칼날 좀 있고, 칼날이래. 껍질 조각.
함정 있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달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와서 일단 위로 쭉 올라가요. 그럼 여기에 의자가 있거든요. 의자 있는데 앉지 말고 왼쪽으로 들어가서 레버를 이렇게 당겨주면 의자에 휴식할 수 있, 있습니다. 저거를 레버를 안 당기면 여기 의자 앉을 때 함정에 쳐맞아요. 여기, 여기까지 와서 죽으면 되게 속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단은 샤크라를 먼저 만나러 갈게요. 지도를 그래도 얻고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아래, 맨 아래에 오른쪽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로 가면은 샤크라가 여기 있습니다. 원래는 아까 거기서 만나야 되거든요.
Nesvia.
Herka.
그러면은 사냥꾼 행진로의 지도, 그 다음에 사냥 마커,
Los Kator.
이렇게까지 지도를 구매하면 됩니다. 여기도 나름 괜찮은 게, 샤크라가 여기 있는 것도 괜찮은 게 뭐냐면, 여기가 이제 나중에 보스 잡으러 가는 길이거든요. 근데 보스 잡으러 가는 길에 여기서 붙잡히고 얘랑 싸우고 막 이렇게 해서 지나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뭐 여기 있는 것도 나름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원래는 왼쪽 아까 거기 쫄 웨이브 거기서 만나야 되는 게 뭐, 어, 머나먼 들판 안 들리고 왔으면 이제 거기서 만나게 될 텐데, 아무튼 샤크라가 저기서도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여기 왼쪽 아래 요거는 깊은 부두랑 이어지는 그런 쇼컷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미리 열어놓으면 좋고 언젠가는 쓸 때가 있을 거니까 일단은 쭉 올라가서 의자 있는 곳 오른쪽 아래 여기로 먼저 들어갑니다. 이제 위치는 여기. 여기서 이걸 한번 건들면
Kona.
이제 길리라는 친구가 나오거든요.
Yanara.
Hmm, Helena.
길리 슈트 할 때 그 길리구나. 지금 보니까.
Hasbi.
Optimera. Hmm, senza so so. Ooh, keka?
Benefrank.
Hmm, Helena. Hmm, Helena.
대화를 끝까지 해주고, 자, 다시 올라갈 건데, 자, 올라가서 왼쪽으로 갑니다. 바람 타고 쭉 올라온 다음에 왼쪽. 여기에 여기 숨겨진 길이 있거든요. 함정 조심하고 이렇게 대시로 지나가고, 여기에 스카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Kadastava. Wenera.
이제 위치는 여기고, 이 친구랑 대화를 해서 얘한테 구매할 수 있는 게 사백 개입니다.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말했던 여기서 사백 개, 그 다음에 지도 제작자 할 때 쓰는 게 백삼십 개. 그래서 이제 최소 오백삼십 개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아이템을 구매하고 의자로 돌아갈게요. 의자. 이거는 껍질 조각이니까 껍질 조각이 제가 지금 뭐 부족하진 않거든요. 무시하고 다시 의자로 돌아가서 여기서 휴식을 한번 해주고 이제 문장 업그레이드를 할 건데, 여기 보스가 좀 빡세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두 개 끼고 갈게요. 여기도 곡선 발톱 뭐 한번 낄까? 껴볼까 이거? 이렇게 하고 이제 보스전 쪽으로 갈 겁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오른쪽 가는 길에 여기 오른쪽 끝에 오면은 여기에 기억 로켓 있습니다. 받아주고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저희가 뭐 덜컹덜컹 거리죠? 안으로 들어가면 돼요. 야수의 예배당이라는 장소로 왔고, 여기 쇼컷이거든요. 이제 여기 쇼컷을 열면은 여기로 가서 이제 보스전 하면 된다고 보면 돼요. 지금은 저 쇼컷을 열기 위해서 좀 돌아가야 되고, 여기 바닥 한번 찍고, 바닥을 찍어야 이제 파쿠르 실패했을 때 이 바닥 쪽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웬만하면 바닥 찍어주고, 아이고! <laughs> 얘는 그냥 이렇게 무시하고, 얘네들은 묵주를 안 주기 때문에 엔간하면 무시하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쇼컷 열어주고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보스전인데, 저 얘 원트 자신 없긴 하거든요? 그래도 일단 한번 가볼게요. 아마 얘가 좀 고비가 될 겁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까지 무난하게 오셨더라도 얘한테서 조금 꺾일 수도 있어요. 야수파리. 이제 패턴은 단순한데 얘가 쫄소환을 해서 그게 좀 열받습니다.
패턴은 뭐 요렇게 돌진하는 거랑 그 다음에 내려찍기 이거밖에 없거든요. 아 뭐야 이게 왜 맞아. 근데 이제 쫄을 요렇게 소환을 해가지고 이게 열받아요. 쫄 빠르게 잡아주고, 이제 쫄은 얘가 내려찍기 할 때 지가 쫄을 죽이는 경우도 있는데 너무 그렇게 그것만 노리다 보면은 쫄이 쌓이게 되거든요. 쫄이 쌓이면 이제 또 답이 없는 거라 엔간하면은 쫄을 빠르게 잡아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이고, 이거 한번 회복이 한번 해주고. 아이고, 조금 욕심 부렸는데 회복 한번 하고 피하고. 패턴은 되게 단순하죠? 바로 회복. 오케이. 위험한데 쫄 지가 잡아줬고. 어이구, 방금처럼 쫄이 저렇게 쌓이면 좀 답이 없거든요. 와, 다행이다. 이거는 장신구 빨로 살았네요. 방금 <laughs> 이거 없었으면 죽었어요. 어, 갈라진 가면이 한 대 막아줘가지고 어, 겨우 잡았네. 그래도 원투에 잡았으니까 다행이네요. 자, 얘를 잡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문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야수라는 문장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런 문장입니다. 문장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무기의 그 패턴이 바뀌거든요. 스, 그 스킬이랑 역기랑 이런 게 좀 바뀌는데, 보면은 이게, 이게 내려찍기거든요. 그래서 이게 파쿠르 할 때 좀 힘들어요, 개인적으로. 이게 약간 사십오 도 대각선이 아니라 한 십오 도 대각선으로 내려찍는 그런 느낌이라 십오 도에서 삼십 도? 그래서 이게 파쿠르 할 때 좀 은근히 열, 열받더라고, 이게. 그래, 그래서 이거 모션이 좀 구려가지고 잘 못 쓰겠어요, 저는. 그래서 별로 선호하지 않는 문장입니다. 근데 뭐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리고 얘는 역기를 했을 때 바로 회복되는 게 아니라 흡혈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뭐 잘 모르겠어요, 저는. 자, 이제 의자로 일단 돌아가서, 자, 그 다음에 이제 골수로 돌아가야 돼요. 이제 골수로 돌아가면은, 아, 골수가 아니라 뼈의 바닥, 거기로 돌아가면 퀘스트가 생성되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일 아래쪽에 여기 쇼코 뚫은 데로 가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깊은 부두로 돌아왔고, 여기서 왼쪽으로 쭉 달려가지고 이게 의자, 그 다음에 빠른 이동까지 빠르게 돌아가가지고 뼈의 바닥으로 돌아갑시다. 자, 여기 목숨을 구하는 다리, 껍질 조각 삼십, 삼백 개 기부, 이것도 해주고, 그 다음에 폭발하는 부싯딱정벌레, 이걸 받아줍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서 이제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아, 뭐 아까 왼쪽으로 올라갔어도 됐겠다. 자, 일단 첫 번째 위치는 여기. 원래는 추적을 해야 되지만 이제 제가 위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위치를 뭐 찍어 드릴 건데, 뭐 직접 찾으실 분은 직접 찾아도 되고, 얘가 은근히 좀 빡세거든요. 너무 좁은 데 갇혔다 얘가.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고 부싯보석 얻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갑니다. 위에서 올, 오른쪽. 그 혹시 그 뭐지? 벼룩 구출한 데 기억나시면 거기로 가면 돼요. 여기서 위로 갔었죠? 아우, 얘네들은 뭐 좀 잡으면서 가야겠네요. 어쩔 수 없지. 왼쪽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쫄 찾고. 벼룩 구출한 데 맞나요, 여기가? 나도 기억이 안 나네. 어, 기억인데 위치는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전투가 걸려가 얘가 풀려나가지고 좀 자세하게 못 보여드렸는데, 나 장신구 터졌거든요?
됐고, 도구 같은 거 좀 아끼려고 했는데 도구 써버렸다. 근데 엔간하면 도구 같은 거 많이 많이 쓰세요, 여러분. 칼, 껍질 조각 이거 어차피 남아 돌기 때문에. 예, 일부러 좀 치고 갈게요. 회복 때문에. 자, 다음 오른쪽으로 계속 가야 됩니다. 여기서 위로 가야 돼요. 어! 됐고, 여기 있습니다. 위치 여기. 이렇게 좀 넓은 데면은 쉽죠? 아! <laughs> 다시. 얘가 좀 많이 굴러오는구나. 알았어요. 아, 이거 저거 칠 생각을 하면 안 되겠다. 잘 안 쳐진다 저거. 자, 이렇게 해서 부싯보석 세 개 얻어주고 이제 다시 뼈의 바닥으로 돌아가면 됩니다. 자, 돌아와가지고 퀘스트 완료해주고, 자, 기억 로켓 하나 얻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사냥꾼의 행진로 플러스 이제 어, 뼈의 바닥에서 퀘스트까지 해서 마무리하고, 다음은 회색 황야 머나먼 들판에서 위로 쭉 올라가가지고 회색 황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